안녕하세요. 다운이네 다육입니다. 오늘은 새로 식재한 아이들 담아볼까 합니다. 요 아이는 사이클로라는 아이예요. 사이클론. 요 아이는 달총님한테서 품어온 아이예요. 달총님한테서 품어온 아이가 몇 아이가 있는데 요 아이만 유일하게 가게로 데리고 와서 식재했어요. 왜냐면 분이 없어. 집에는 큰 분이 없어서 요 아이는 이 분이 지금 두 개가 있었어요. 그래서 요 아이는 여기다가 있는 분에다가 그냥 심어주고, 그래서 가게로 데리고 온 아이. 그리고 나머지는 지금 집에 있는데 아직 집을 못 지어주고 아직 새 집을 찾아주지도 못하고 그대로 방치해 둔 상태로 있답니다. 요 사이클로라는 아이가 대품이긴 한데 옆에 이래 아가 자구가 하나 나와 있죠. 요 아이들 나도 한번 자구를 따서 새로운 아이로 한번 키워볼까요? 나는 잘 자구가 나오는 애들을 잘 따지는 않았는데 그냥 이대로 그냥 대품으로 같이 커가는 과정이 이뻐서 그냥 지켜만 보고 있는 상태거든요. 항상 자구가 나와도 이 새꾸를 따갖고 다시 키우면 자리도 또 차지하고 해서. 근데 이런 아이들을 자구를 따서 잘 키우고 하는 사람들이 참 많네요. 제가 유튜브를 가서 보고 하니. 그래서 나도 저렇게 자구를 따서 다시 한 번 더 식재를 해서 좀 나도 조금 크게 키워볼까 하는 욕심도 없잖아 있긴 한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. <laughs> 그리고 요 아이도 완전 대품이에요. 이 분이 20이 넘는 분인데 요 분에 넘치는 아이죠. 요거는 어느 매니저분이 키우다가 못 키우셔서 지금 내놓은 상태라서 제가 품어온 아이죠. 완전히 맑은 청으로 지금 이렇게 완전 빛깔은 맑은 청이에요. 어머, 이 안에 무엇이 들었노?
마사가 하나 들어가 있네. 여기에 아마 뒷모습을 보니까 이렇게 붉은 계통으로 이렇게 색감이 물들 것 같아요. 완전 대품인 아이라는 게 유니콘이라는 아이 이름이. 나는 이 이름은 또 처음 봤어요. 처음 봤는데 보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. 대품이. 대품을 안 품으려 했는데 또 품었죠. 참 그게 잘 안 되네요. 중독인가? 큰일이에요. 그죠? 자리도 모자라는데 자꾸 품기만 하고. 어째요? 맑은 청으로 해서 이쁘지 않나요? 요 아이도 사이클론이라는 아이도 참 이뻐요. 보세요. 이렇게. 저 보라색 봉지에는 또 화분이 들어있어요. 사가 온 게 그대로 풀어보지도 않아 그대로 방치해둔 상태. 그리고는 요 아이는 한 번씩 제가 보여주긴 했는데 이제 식재했어요. 집을 찾아줬어요. 요 분이 없어서 요것도 집에서 갖고 온 아이. 화분. 소렌토라는 아이. 여기 포항에 사시는 정민이 언니가 저한테 선물을 준 거죠. 감동이죠. 또 보내놨더라고요. 또 그 아이는 이름이 뭐더라. 이름을 봤는데도 잊어버렸네. 와봐야 알 것 같아요. 어저께 또 보내줬어요. 아, 내가 못 살겠어. 자꾸 선물을 주셔서. 요 아이는 얼굴이 두 개로 나와요. 분지해서. 특이하죠. 이렇게. 요런 색감을, 요런 라인에 요런 색감을 제가 좋아하죠. 창 아이 중에서는. 이쁘지 않나요? 정말로 이쁘고 보세요. 어머, 우리 집에 술 상자가 다 보이고 그래요. 보세요. 어느 하나 지금 얼굴 자체가 너무너무 반듯하게 생겼어요. 지금 너무 이쁘게 생겼어. 환상적으로. 그리고 보세요. 요 아이 레드 바블이라는 아이예요. 레드 바블. 색감이 물들어오고 있죠. 요 아이도 이쁘죠? 보세요. 요렇게 어때요?
요즘에는 분갈이 하는 것도 저는 힘들어요. 분갈이 할 게 지금 많는데 못난이들도 다시 다 이거 손질도 해주고 아니면 합식으로 만들어 주기도 하고 하더니만은 저는 그런 게 이상하게 하기가 싫어지네. 분갈이 하는 것도. 그래도 이래 새로운 애들은 분갈이를 제가 빨리 해주는 편이긴 한데, 왜냐면 집을 찾아서 빨리 뿌리를 내려서 자리를 잡아야 하니까. 근데 못난이 찌질이들은 이상하게 손대는 게 쉽지가 않네요. 요 잎성이 너무너무 뚜렷하게 이쁘지 않나요? 요렇게 색감 자체도 그렇고 손톱도 그렇고 이쁘죠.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세라톤, 요 아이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. 요 아이나 요 아이나 요런 아이. 요 아이는 까만 선이 뚜렷하게 보이는 아이. 요 아이는 조금 붉은 계열의 뚜렷하게 라인을 그리고 있죠. 자리를 잡으면 더 선명하게 나오겠죠. 색감이 통실통실하게 생겼죠. 이게 생기게 이쁘게 생겼어. 정말로. 얼굴이 이게 한엽으로 져서 지금 잎성도 너무너무 통통하게 이뻐요. 요렇게 어머, 초점이 안 나와요. 가까이 하면 정말 이쁜 아이. 그리고는 요 아이는 리폼 마리아. 리폼 마리아예요. 요 아이가. 요 아이는 그냥 이뻐서 그냥 품은 아이. 요런 색감도 좋아해요. 그냥 붉은 계통도 좋아해요. 좋아하기는. 진짜 제일 좋아하는 게 저런 식으로 검은 라인, 붉은 라인으로 이렇게 선명하게 나온 저런 아이들을 좋아해서 그렇지, 붉은 계통 물드는 색감도 이쁘고 좋아해요. 나름대로. 다 이쁘죠. 안 이쁜 아이가 하나도 없죠. 안 이쁘면 이걸 키울 수가 없잖아. 우리가 힘들어도 이쁘니까 키우고 나면 색감 올라오는 거라든지 꼭지점에서 뭐가 나온다든지 또 새 자구가 나온다든지 이러면은 그때그때마다 느낌이 다르잖아요. 우리가 생각하는 게, 받아들이는 게, 감동을 주는 게.
그 맛으로 힘들어도 참고 또 키우고 또 관리하고 또 품어오고 그렇죠. 올 겨울에는 우리 집에 간 아이가 새꾸 하나, 그게 가이아였어요. 가이아가 콩분에 심어준 아이가 지금 두 개인가 있었는데 하나가 그냥 물러 있더라고요. 나도 모르게. 그 하나만 갔어요. 올해는 처음으로 많이 안 갔죠. 냉해 입은 아이도 하나도 없고, 물론 여기 남쪽 지방에는 날씨가 많이 따뜻하니까 올해 난로를 두 번 딱 해줬나? 두 번, 딱 두 번 켜줬어요. 그리고는 영하 뭐 2도 3도 이래 돼버리면 양초를 두꺼운 양초를 사서 키주니까 양초도 오래 가더라고요. 막 3개, 4개 이런 식으로 한 깡통에 3개, 4개, 3개씩 이런 식으로 깡통 2개를 준비해서 제가 했는데, 그렇게 해도 뭐 영하 0도 밑으로는 안 내려갔어요. 그래서 올해는 정말 난로를 너무 안 켜줬죠. 작년에는 정말 많이 켜줬는데. 요렇게 요 아이는 쪼꼬미, 또 요는 국민가. 요 아이가 이름이 뭡니까요? 실루엣이네. 요거 자구 3개짜리 쪼꼬미로 돼 있어서 내가 또 품어왔죠. 실루엣 큰 게 좀 있긴 한데 실루엣도 색감이 물들면 이쁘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짜잔, 내가 조금 큰 아이를 품고 싶었는데 큰 아이는 아직 제가 데려오지도 못했고 갑자기 이 새꾸가 눈에 딱 보였어요. 보세요. 요게 뭘까요? 요게 5개를 제가 품었는데 하나는 우리 집에 가야가 죽은 그 콩분이 비어 있어서 거기다가, 고기는 또 그 뭐고 쌍두로 되어 있더라고요. 그 아이는 쌍두로 되어 있어서 그걸 갖다가 거기다 또 하나 심어주고, 요 아이는 4개는 요렇게 같이 심어놨답니다. 조금 커지면 이제 다음에 다른 분에 옮기면 되니까. 요 아이가 뭘까요? 모르겠죠. 쫓겨나도 이 색감이 너무 이쁘죠. 이 아이가 사가 마리아예요. 사가 마리아. 사가 마리아 조금 큰 아이 하나 품고 싶어요. 솔직히. 근데 못 품었어요. 아직. 품어 오기는 오겠죠. 이거 보세요. 색깔이 정말 작아도 이 완전 이 몇 미리, 한 4mm 정도 되겠나? 4mm 정도 되겠네. 4mm.
4mm에서 5mm 그 사이에요. 요 아이들이. 그런데도 요 색감을 한번 보세요. 어머, 얘는 완전히 어두워갖고 지금 불빛인데도 잘 안 비치지네. 보세요. 아, 요렇게 하면 잘 보인다. 보이죠? 와, 요 아이가 정말 이쁜 거 있죠? 작아도 너무 이뻐 보여요. 또 사고 싶어. 5개 더 살까? <laughs> 보는 것마다 다 사고 싶어서 어떻게 해야 돼요? 오늘은 요렇게 식치한 아이들을 소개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시고 날씨가 많이 쌀쌀합니다. 몸 조심하시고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